기세와 이런 것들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제 인사를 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제대로 인사드리겠습니다. 김소라입니다. 감사합니다. 저 오늘 제목을 지키고 싶은 것이 많은 사람들을 위한 시간이라고 해봤어요. 왜냐하면 제가 그런 사람입니다. 저는 장녀이기도 하고요. 제 동생도 이 자리에 와 있고, 그리고 저희 엄마가 저를 혼자 키우시기도 했고, 그리고 한 아이의 엄마가 되기도 해서 지키고 싶은 게 많은 사람이에요. 여기 지키고 싶은 게 있는 분들 있으시죠? 네. 다들? <laughs> 저도 그래서 이 사업을 시작한 게 된 것 같습니다. 먼저 제대로 인사드리자면요. 저는 십구 년 동안 약에 대해서 공부를 한 박사입니다. 아주 오래 공부했죠? <laughs> 저는 약학을 전공했고요. 그리고 제약공학, 그리고 방사선 종양의학으로 총 십구 년 동안 일을 하면서 박사학위를 땄습니다. 그래서 아주 아주 오래 공부를 했어요. 지금 위에는 제가 일을 할 때 당시의 모습이고 아래는 현재 제가 지금의 모습인데요. 사실은, 사실은 전 지금의 모습이 굉장히 행복하기는 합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오래 공부를 했냐면요. 저는, 어, 저를 끌어주는 언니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그냥 공부를 열심히 하고 많이 하고 교수가 되면 잘 살게 되겠지라고 막연하게 생각해서 할 수 있는 것에 최선을 다하면서 살아왔습니다. 제가 엉덩이가 굉장히 무거워서 할 수 있는 게 공부밖에 없더라고요. 그리고 공부를 하면 저희 엄마가 행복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열심히 하다 보니 지금까지 왔고요. 어떻게 보면 전문직이 되었고, 그리고 그걸로 더 안정적인 게 뭐가 있을까 생각을 하다가 공기업에 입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박사과정을 같이 일을 하면서 따게 됐고요. 그리고 제 원래의 미래 플랜은 박사를 졸업했으니 미국에 이제 포스트 닥터로 가서 근무를 하고 원래 저의 모교로 돌아가서 교수가 되는 그런 플랜을 꿈꿨어요. 저희 선배들이 다 그렇게 하셨거든요. 그렇게 되면 잘 살게 될 줄 알았습니다. 근데 제가 가장 존경하는 선배님이 계신데 그 선배님이 이제 교수가 됐어요. 임용이 됐어요. 근데 어, 이상하다. 내가 살고 싶은 삶의 모습이 아닌 거예요. 어, 이상하다. 그런 생각을 하기 시작하면서 그때 마침 저에게 너무너무 소중한 아이가 찾아왔습니다. 아, 전 진짜 처음 겪어보는 감정인데요. 지금 너무 행복한데 그때는 너무 힘들었어요. 저는. 저는 <laughs> 육아가 너무 힘들었어요. 진짜 어떻게 그렇게 워킹맘들 너무 대단하신 것 같습니다. 아이를 키우면서 제가 처음으로 경력 단절에 대한 두려움을 겪게 됐습니다. 아, 내가 이렇게 열심히 십구 년을 쌓아온 경력이 한순간에 무너질 수도 있겠구나. 내가 그러면 완벽하게 아이를 케어하지도 못하고, 그리고 내 몸도 아픈데 회사에서 뭔가 쓸모 없어졌다라는 기분을 처음으로 느껴봤습니다.
그때 제가 느꼈어요. 어, 이상하네. 나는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는데 그럼 뭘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살아온 걸까? 라는 생각을 했고요. 그러면서 그 주변을 돌아보니 다른 방식으로 돈을 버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그리고 요즘은 국가에서도 창업을 많이 지원을 해줘요. 그래서 제가 어, 그러면 내가 온라인으로 돈을 좀 벌어봐야겠다. 그러면 아이랑 시간도 보내면서 회사도 다니면서 돈을 벌 수 있겠을지도 모르겠다. 그 생각이 들어서 열심히 또 배웁니다. 저는 뭐 하나를 굉장히 열심히 하는 성격이거든요. 그래서 밤잠을 안 자가면서 교육을 들으면서 온라인을 키워서 인플루언서라는 게 됐어요. 그래서 거기서 공부도 해보고요. 제품도 팔아보고 그렇게 해봤는데 한계에 부딪힙니다. 아, 시간은 더 없고, 그리고 좋은 아이템이 없으면 어차피 남 좋은 일 시키는 거고, 어, 이상하다 하는 생각을 하다가 또 찾게 됩니다. 그러다가 제가 고려대학에서 어, 지원금을 받게 됐어요. 국가에서 투자해주는 지원금으로 일억 이천만 원 정도 제가 이 시기에 일 등으로 <laughs> 지원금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화장품을 만들었어요. 제가 이제 약이 전공이다 보니 약국이나 병원으로 유통되는 화장품을 만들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유통을 열심히 하려고 하니까 어때요? 아, 진짜 제품 제작, 브랜딩, 마케팅, 인증, 씨에스까지 전부 제가 해야 되는 거예요. 더 시간은 없고요. 아, 이게 진짜 너무 기가 막히게 좋은 아이템이 아니면 마케팅에 돈을 쏟아부어야 되더라고요. 제품의 퀄리티에 돈을 쏟아부을 수가 없는 유통 구조를 깨닫게 됐어요. 아, 저 주변 진짜 열심히 살았죠. 어때요? 지금 그때 공장에서 회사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일을 할 때였어요. <laughs> 굉장히 열심히 살았고요. 제 아이템이고요. 이렇게 많이 뽑았어요. 많이 팔기도 했고요. 저 진짜 열심히 살았죠? 네. <laughs> 어, 너무 열심히 살았는데 사실은 주변에서 이런 말을 듣기 시작합니다. 저희 선배들이 소라야, 너 진짜 그냥 다른 사람들처럼 좀 살아. 그렇게 열심히 살지 마. 원래 너가 부모님을 부양할 수가 없는 세대야. 원래 육아는 시터가 해주고 시터 월급으로 네 돈 다 나가는 게 맞아. 남편은 아무리 아파도 병, 어, 일하러 보내야 돼. 애 키워야지. 그런 얘기를 듣습니다. 사실 그래요. 지금 현실이 그렇습니다. 엠지세대, 저의 후배들이 결혼을 꺼리는 이유를 충분히 이해합니다. 이 기사를 보시면 여성분들의 대부분은 경력 단절이 두려워서, 남자분들은 돈이 없어서 결혼을 망설이세요. 어, 너무 이해해요. 그리고 저의 동기들이 이제 약국을 차렸는데 엄청나게 많은 브로커에게 억대 돈을 주고 병원 앞에 약국을 차려요. 그런데 문을 닫거나 어려운 분들이 속출하고 있어요. 요즘 경제가 너무 힘들잖아요. 그리고 저는 공기업에 있었거든요. 공기업은 철밥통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겸직을 많이 허가해주고 있습니다. 이제. 왜냐하면 이 월급만으로 먹고 살 수 없다는 걸 인정하기 때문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제가 가장 마음 아팠던 기사는요.
부모님을 부양하고 자녀에게는 부양받지 못하는 저희 엄마 얘기였어요. 저희 엄마. 저는 이렇게 평생을 부모님이 이십 대, 삼십 대를 바쳐서 저를 키웠는데 저는 엄마가 아플 때 병원비 턱하니 다 내줄 수가 없는 딸이 된 거예요. 저는 이게 가장 마음 아팠습니다. 그런데 진짜 이렇게 살 수밖에 없을까? 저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았어요. 여기 계신 분들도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 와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때 마침 저에게 그런 얘기를 해주고 싶은 사람이 있었나 봐요. 제 곁에 있었던 오유 부부 스폰서님을 만나게 됐고요. 그분들이 어, 나는 이렇게 열심히 공부하고 박사까지 했는데 그 친구들은 이미 내가 원하는 삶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네트워크 마케팅이라는 걸 알아봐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요. 저한테 이런 말을 해줬어요. 언니가 그렇게 열심히 살면서 만들고 싶은 삶을 할 수 있는 도구를 아는데 한번 들어볼래? 저는 속는 셈 치고 들어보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비즈니스 아카데미에 나와서 알아보기 시작했고요. 그렇게 하면서 저는 피엠 인터내셔널의 피트라인이라는 제품을 만났습니다. 운명같이 느껴졌어요. 왜냐하면 내가 찾, 찾던 남다른 아이템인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무슨 생각을 했냐면요. 아, 이 제품이 남다르네? 나 이거 비슷하게 연구해서 만들어 봐야겠다. <laughs> 그래서 내가 팔아봐야겠다. 그 생각을 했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laughs> 아시죠? 아무리 공부하고 연구해 볼수록 아, 이거 내가 만들 수 있는 제품력이 아니구나. 내가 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글로벌 회사가 했구나 하는 걸 깨닫게 됩니다. 그래서 고민을 또 합니다. 네트워크 마케팅이잖아요. 그걸 제가 어떻게 해요? <laughs> 그러다가 남편이랑 상의를 하게 됐습니다. 저희 남편은 저보다 더 깨어있는 사람이고요. 어, 경제학을 전공을 했고 지금은 은행에서 어, 회사의 대출 심사를 하는 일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회사를 분석하는 게 전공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품은 내가 확신 들었고 이 회사는 남편이 검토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생각했습니다. 어, 이거 안 할 이유가 없네. 이거 내가 꼭 해야 되겠네. 적어도 시작조차 안 하면 후회하겠네 라는 생각을 하게 돼서 시작을 결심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수없이 많은 질문을 받았습니다. 네가 왜 네트워크 마케팅을 해? 너 왜 그래? 많이 힘들었어 서울에서? 그런 얘기를 들었는데요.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저는 돈을 많이 벌고 싶어서도 가족과의 시간이 소중해서도 이 일을 선택했지만 사실은 최고가 되고 싶은 욕심이 좀 있는 사람이었어요. 제 분야에서요. 그래서 그렇게까지 열심히 공부를 했어요. 그런데 저희 나라의 연구 분야에서 최고가 되려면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투자는 점점 줄어들고 있고요. 외국에 나가야 되고, 그리고 제가 교수가 되려면 돈을 많이 많이 내야 돼요.
그리고 저희 아이는 저희 부모님이 다 키워주셔야 돼요. 저희 가족의 희생이 없이는 저는 그 분야에서 최고가 될 수가 없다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가족의 도움 없이, 가족의 희생 없이 제가 최고가 되고 싶어서 이 일을 선택한 것 같습니다. 제가 욕심내고 최고가 되면 될수록 가족의 삶도 업그레이드 되는 일이니까요. 그래서 약학 박사, 인플루언서, 씨이오 이런 빛 좋은 개살구들을 내려놓기 시작하니까요. 제 인생이 바뀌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나와 관계없는 사람들의 인정보다 내가 진짜 지키고 싶고 내가 진짜 사랑하는 사람들의 존경을 받는 일이더라고요. 그토록 제가 찾던 일이더라고요. 회사에서 저는 주변 사람들을 깔아야 제가 올라갈 수 있었어요. 선임에서 책임이 되려면, 거기서 연구소장이 되려면, 그러면 저는 다른 사람들한테 알려주면 안 되고 숨겨야 되고 제가 잘하는 걸 저 혼자 잘해야 돼요. 그런데 이 일은요, 제가 잘하는 걸 나눠주고 베풀고 함께하고 공유할수록 잘 되는 일인 거예요. 너무 제가 찾던 일이었습니다, 사실은. 그래서 이 일은 어떻게 시작할 수 있냐면요, 이건 것 같습니다. 한 사람의 인생에 관심을 가지고 그 사람의 이야기에 진심으로 공감하고, 진짜 저 사람 잘 살았으면 좋겠다, 진짜 저 사람 건강했으면 좋겠다, 그 마음을 가져보셨다면 이 사업 제대로 시작하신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러면 <laughs> 오, 감사합니다. 그래서 제가 안 해본 일이잖아요. 처음 겪어보는 일이잖아요. 저는 이 일을 배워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이 일을 잘하고 계신 분들을 만나서 배우고, 가장 먼저 한 일은 전공을 하나 다시 선택했다 생각하고 강의를 들으러 다녔습니다. 이런 비즈니스 아카데미에 모두 참석했고요. 서울 디에스씨에 매주 나갔고요. 저기 위에는 제가 아이엠엠을 달성하고 소피텔에서 강의를 들은 모습, 그리고 비에이에 선 모습, 그리고 여기 리더십 세미나에서 강의를 듣고 한 모습들이에요. 저는 빠짐없이 나갔어요. 아마 거기서 저를 보신 분들도 많으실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집중한 것은 직대의 오토십을 늘려가는 것에 집중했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선배 그룹장님들께서 그 이야기를 반복해서 하시더라고요. 반복해서 하는 데는 이유가 있겠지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렇게 이 두 가지를 저희 파트너들에게 같이 하자, 같이 하자라고 하다 보니 아이엠엠 복제하는데 성공을 하고 그 모습들, 그 방법들을 모두 알려주기 시작했고요. 구 개월 동안 몰입하고 반복해서 그걸 했어요. 그러다 보니 오월 달에 너무 감사하게도 제가 피티로 승급을 하면서 여덟 명의 아이엠엠 파트너들과 함께 승급을 하는 너무 행복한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제 승급보다 더 행복한 순간이었어요. 그래서 최근에 있었던 소피텔에서 이렇게 아이엠엠 트레이닝을 했는데 저의 파트너들이 참석한 모습인데 너무 행복했습니다. 그래서 끝나고 여의도 디에스씨 강의 끝나고 달려가서 만나고 왔던 모습이에요. 너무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아이엠엠 인센티브 트립에 제가 다녀왔는데요. 어, 이거 가래요. 열심히 했더니 여행을 보내준대요. 그래서 갔는데 어, 너무 행복했습니다. 왜냐하면 저처럼 다른 사람들의 말에 공감하고 진심으로 들어주고 같이 가니 가족들을 지키면서 행복하고 싶은 사람들이 모여서 같이 유럽 여행을 한 거잖아요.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 모습들을 제가 이렇게 가지고 왔고요. 제가 피엠 비즈니스를 할 때 느낀 것, 집중한 것들입니다. 평범한 제가 찾은 비범한 도구였어요. 이렇게 집중했던 것들은 자신 있게 내놓을 수 있는 아이템인가, 평범한 사람들도 성공할 수 있는가, 내 가족들의 꿈을 함께 지킬 수 있는가 인데 모두 yes입니다. 집중하셔도 된다고요. 제 영상을 짧게 보여드리고 싶어요. 제가 잘 살고 싶은 마음, 지키고 싶은 사람들에 대한 영상인데 짧으니까 집중해서 한 번만 봐주세요.
어릴 때 우리 집은 가난했어. 우리 엄만 지갑이 비어도 내 책은 꼭 사주는 사람. 소라야, 너는 뭐든 할 수 있다고 늘 믿어주는 사람이었어. 그 덕분에 여전히 지금도 나를 믿어주는 꿈이 많은 사람들이 늘 모이고 있어. 나는 인복으로 부자가 된다. 우리 팀은 함께 배우고 실천하면서 선택의 자유가 있는 삶을 만들어갈 거야. 이제 알겠지? 나는 금수저다. 작은 용기들이 모여 큰 변화를 만드는 팀.
함께할래? 감사합니다. <laughs> 지금 피엠 사업을 시작하셨다면요, 이렇게 하세요. 지금 과거의 나에 매여 있지 마시고 미래의 나를 정의해 나가세요. 내가 되고 싶은 모습을 정의해 나가다 보면 그 모습이 바로 내 모습이 됩니다. 그래서 다신 없을 제품력과 타이밍이 만났어요. 시작하셨다면 제대로 하셔서 가족들의 삶도 같이 바꾸시는 리더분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오늘의 스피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